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도 제이 회 중학교 검정고시 사회 과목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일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기후는 자, 사막과 초원으로 구성되어 있음. 연 강수량 오백 밀리미터, 오백 밀리미터 미만이고 기온의 일교차가 큼. 전통적으로 오아시스 주변에 농업이나 유목이 발달함. 자, 다음에서 설명하는 기후는 일 번 열대기후, 이 번 건조기후, 삼 번 온대기후, 사 번 냉대기후. 네, 이 번 건조기후가 되겠습니다. 자, 열대기후의 경우에는 일 년 내내 더워요. 일 년이 덥고 강수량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열대기후는 강수량의 기준으로 열대와 건조로, 어, 구분할 수 있겠죠. 온대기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 도, 겨울에는, 그 다음 따뜻할 때는 십팔 도 사이의 계절이고요. 사계절이 나타납니다. 이게 온대기후. 자, 냉대기후의 경우에는, 어, 온대기후와 온대기후, 냉대기후, 그 다음 기후가 한대기후예요. 그 사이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냉대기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 도보다는 낮겠죠. 미만. 네, 그래서 일 번 답은 이 번 건조기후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 다음 중 기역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기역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공업화로 우리나라 경제가 빠르게 성장하면서 농촌의 인구가 일자리를 찾아 도시로 이동하는 무엇이 나타났다. 자, 농촌에서 도시로 이동을 했죠. 일 번 슬로우시티, 이 번 국제이동, 삼 번 성비불균형, 사 번 이촌향도 현상. 이촌향도 현상이 정답입니다. 이자가 떠날 이, 네, 마을촌, 향할 향, 그 다음 도시, 도시 도자. 네, 마을을 떠나서 도시로 향하는 현상이 이촌향도 현상이에요. 어, 이 시기에는 공업화로 이제 일자리가 많이 생겼죠. 그래서 농촌이 결국에는 인구가 점점 작아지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일 번 슬로시티는, 어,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는 전주 한옥마을, 뭐 청산도, 봉하마을 이런 식으로 지정이 돼 있는 데가 굉장히 많은데, 음, 이 슬로시티의 기본 취지는 자연과 전통 문화를 지키자예요. 네, 자연과 전통 문화를 지키며 살아가자. 그래서 다시 농경시대로 돌아가자. 공해가 없는 농경시대로 돌아가자라는 게 슬로시티의 취지예요. 자, 이 번 국제이동, 말 그대로 나라와 나라 사이를 이동하는 거죠. 네, 나라와 나라 사이 이동하는 것을 국제이동이라고 해요. 성비 불균형 같은 경우에는 저희 옛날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있었죠. 남아 선호 사상. 남자를 우선시했죠. 그래서 성, 성, 남성과 여성의 비율이 불균형적이었어요. 남자가 훨씬 많아지기 시작해서 여성이 줄었죠. 이것을 성비 불균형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번 답은 사 번입니다. 이촌향도 현상. 삼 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지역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주야간 인구 차이가 큰 인구 공동화 현상이 나타남. 한 도시의 중심에 위치하고 교통이 편리하며 고층 건물이 밀집되어 있음. 주요 관공서, 은행 본점, 고급 백화점, 대기업 본사 등 상업 및 업무 기능이 밀집된 중심 업무 지구임. 자, 일 번 농촌, 이 번 도심, 삼 번 외곽 지역, 사 번 개발 제한구역. 설명에서 나타내는 곳은 도심 지역이지요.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다음과 같은 특성이 나타나는 문화지역은 자, 유교와 불교 문화가 발달함, 한자를 사용하는 문화지역임, 쌀을 주식으로 하고 벼농사가 발달함. 자, 유교와 불교, 한자, 아시아권을 말하죠. 저희 나라가 포함되어 있는 아시아 지역입니다. 일 번 동아시아 문화지역, 이 번 아프리카 문화지역, 삼 번 오세아니아 문화지역, 사 번 라틴 아메리카 문화지역. 답은 일 번 동아시아 문화지역입니다. 오 번 그림의 기역이 가리키는 것은 자, 북방 한계선, 군사 한계선, 남방 한계선. 자, 나라를 가로지르는 선이 있네요. 저희 나라죠. 강원도, 경기도, 황해도 이런 식으로.
군사적 충돌을 막기 위하여 군대와 무기의 배치가 금지되어 있음. 육이오 전쟁이 끝날 무렵 휴전협정에 의해 만들어짐. 자, 휴전협정의 육이오에서 휴전협정이 만들어졌습니다. 일 번 영해선, 이 번 백두대간, 삼 번 비무장지대, 사 번 배타적 경제수역. 어디냐면 삼 번 비무장 경제, 아, 비무장지대겠죠. 일 번에서 말하는 영해는 바다예요. 바다. 한 나라의 범위에 포함되는 바다. 그 바다의 기준선을 영해선이라고 말합니다. 자, 배타적 경제수역은 이, 어, 이 지역의 영해선, 여기, 여기까지가 영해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백 리까지는 공통으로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나라에서도 여기서 이백 리까지는 쓸 수 있겠죠. 자, 이곳을 배타적 경제수역, 너도 이용하고 우리도 이용할 수 있는 곳, 이곳을 배타적 경제수역이라고 말합니다. 영해 기준 이백 리예요. 자, 육 번 다음 중 태양광 발전소의 입지 장소로 가장 적절한 곳은, 태양광은 당연히 태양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발전소죠. 일 번 바람이 강한 곳, 이 번 일사량이 많은 곳, 삼 번 강수량이 많은 곳, 사 번 밀물과 썰물의 차가 큰 곳. 답은 이 번 일사량이 많은 곳이 되겠습니다. 칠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도시는 전라남도에 있는 도시임. 모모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개최함. 람사르 협약에 등록된 연안 습지가 있음. 답은 일 번 강릉, 이 번 대전, 삼 번 순천, 사 번 제주. 답은 순천이겠죠. 저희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가 있지요. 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지도에 사헬, 사헬지대에서 발생하는 대표적인 자연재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사헬지대는 이 구역이죠. 지금 사하라 사막이 있어요. 여기가 결국 어디냐면 아프리카겠죠. 자, 아프리카와 사하라 사막의 가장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동쪽에서 서쪽 이렇게 띠 모양으로 지역이 있어요. 이게 사헬지대인데, 자, 이곳이 어떤 자연재해냐? 일 번 태풍, 이 번 폭설, 삼 번 홍수, 사 번 사막화. 네, 사 번이 되겠죠. 팔 번 사막화, 정답은 사 번입니다.
구 번 다음과 같은 제도를 시행하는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법권을 독립시켜 헌법과 법률, 법관의 양심에 따라 재판이 이루어지도록 보장하고 있다. 하나의 사건에 대해 세 번까지 재판할 수 있다. 자, 세 번까지 재판하는 제도가 삼심이죠. 삼심제도. 세 번까지 재판할 수 있는 삼심제가 있습니다. 공정함을 위해서 이렇게 하죠. 네, 공정함을 위해서. 자, 맞는 답은 일 번 기본권의 제한, 이 번 행정부의 권한 강화, 삼 번 재판의 공정성 확보, 사 번 법률 제정 절차의 간소화. 답은 삼 번이겠죠. 재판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삼심제를 성, 네, 하고 있죠. 십 번 다음 중 기역에 들어갈 법은, 자, 학습 주제가 있어요. 공법의 한 종류이다. 한 나라의 최고법이다. 국민의 권리와 의무, 국가의 통치 구조를 규정한다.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민법, 이 번 헌법, 삼 번 형법, 사 번 행정법. 최고법은 헌법이겠죠. 네, 십 번은 헌법이 되겠습니다. 자, 민법의 경우에는 어떤 것이냐면 사람이 사회생활에 있어서 지켜야 할 것들입니다. 지켜야 할 법. 사회생활에 있어서 지켜야 할 법. 형법 같은 경우에는 범죄, 그리고 그것에 대한 처벌이 나와 있지요. 그게 형법입니다. 자, 행정법 같은 경우에는 행정기관이 행정기관의 기관이나 조직에 관해서 네, 행정권 작용에 관한 법이 행정법이 적용이 되겠지요. 네, 십 번 답은 한 나라의 최고법은 헌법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기본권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누구든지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성별, 종교, 사회적 신분 등에 따라 부당하게 차별을 받지 않고 동등하게 대우받을 권리다. 자, 이 권리는 무슨 권리일까요? 일 번 사회권, 이 번 평등권, 삼 번 청구권, 사 번 환경권. 답은 이 번이겠죠. 네.
십일 번 답은 이 번 평등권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이 번 그림에서 케이씨의 지위 중 귀속 지위에 해당하는 것은, 자, 귀속 지위라는 것은 무엇이냐? 태어나면서부터 자동으로 자연적으로 부여되는 지위예요. 그러면 태어나자마자 뭐가 누군가의 남편은 아니죠. 태어나자마자 누-, 중학교 교사는 될 수 없죠. 태어나자마자 아들은 되죠. 태어나자마자 축구 동창회 회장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자연적으로 부여됨, 이것을 귀속지위라고 예, 말을 합니다. 이것은 나머지는 뭐라고 말하냐면 성취, 성취지위라고 말을 해요. 자신이 개인적인 선택이죠. 개인의 선택에 의해서 생겨나는 지위들. 남편, 중학교 교사, 축구 동호회 회장은 개인의 선택이었죠. 아들만 태어나면서 자연적으로 부여된 지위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아들입니다. 잠시 후 이 부에서 연결할게요. 감사합니다.